많이 사긴 했지만 돈을 번 느낌. 얼마죠?
언니, 그거 얼마야?
막스마라 드레스를 내가 지금 십팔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루트를 아는데 그런 데 가서 돈 쓰게 안 되거든.
천 원에 금강제화보다 싸다.
<laughs> 사면 돼. 어, 내 사이즈만 있다.
그래. 이 정도 되니까 화가 날라 그래.
<laughs> 너는
언니 살 빠졌다고 미친 듯이 쇼핑했더라?
<laughs> 맞아, 맞아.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라서. 근데 나 놀란 거 뜯어보니까 다 명품이야.
어, 맞아, 맞아.
뭐, 나 몰래 뭐 어디 로또 당첨됐어? 근데 그 옷은 뭐야?
아, 이 옷 <laughs> 우리 연말 파티에 입으려고 하나 구입했어.
어. 아니, 오십 살이 입을 옷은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맞아. 근데 나 이런 거 예전에 되게 좋아했었어. 그래서 요번에 큰맘 먹고 샀는데 막스마라.
아니, 어디 거야?
<laughs> 음.
<gasps> 어쩐지 귀티가 그냥 좔좔.
어, 얼만 줄 알아?
얼마야?
십, <laughs> 기억이 안 나.
어? 십만 원대라고? 설마 백만 원대 아니고?
십, 십팔만 구천 원. <laughs> 원래 가격은 천 불 정도 됐었대.
그럼 한 천, 아, 백이십만 원인데 십분의 일 가격에 산 거네?
응. 맞아, 맞아.
미쳤다.
어.
그래. 뭐야, 뭐야. 나 얘기 좀 해줘. 이게 뭐야?
<laughs> 내가 이런 걸 어디서 사냐면은 우리가 저번에 한번 여주 아울렛도 다녀왔지만 나는 거기뿐만 아니라 해외 아울렛 구매 대행을 많이 이용을 해.
그런 게,
그래서 그런 것들만 쭉 올려져 있는 카페가 있어.
그런 게 있어?
네이버 카페가. 어. 그래서 거기서 구매를 하는데 보통 유럽, 그다음에 미국, 그다음에 싱가포르, 홍콩 이런 데서까지 그 아울렛들이 있잖아. 그런 아울렛에서 세일폭이 큰 제품들 있잖아. 이런 것들 잘 잡아서 카페에 글을 올려주셔. 그래서 마음에 들면 내가 댓글 달고 그리고 지불하고 그다음에 택배를 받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그 일정 금액이 넘어서면은 또 tax가 붙잖아.
응, 응, 응.
그래서 배송료도 붙잖아. 그런 게 다 포함된 가격이야. <laughs> 그래서 뭐 tax 신경 쓰지 않고 어, 그런 거 신경, 배송료 신경 쓰지 않고 한꺼번에 다 계산된 가격으로 사면 되는데, 음, 어,
와. 무슨 여신 같아. 언니 이거 좀 지금 이거 영상이 안 보이니까 한번 싹 봐, 보여줘.
이거 이렇게 어, 앞에 이런 거는 좀 짧은 원피스인데 앞에 이거는 이렇게 늘려도 되고 스카프처럼 둘러도 되고 감아도 되고.
아, 어. 대박이다. 지영 언니 뭐라고 말할지 나 궁금하다.
<laughs> 우리는 또 여기에다, 여기다 가발 써야 되는 거지, 그치? <laughs> 그 가발, 뽀글이 가발?
뽀글이 가발.
어. 하여튼 그러려고 준비를 사, 샀고, 어, 이때 같이 산 제품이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막스마라 코트.
어.
이건 숏 모직 자체인데 이제 울이 구십 퍼센트, 그 다음에 폴리가 십 퍼센트 들어간 건데, 근데 촉감이 되게 좋아.
음. 아니, 그리고 색깔 너무 이쁘다.
어, 원단이 나쁘지 않아. 어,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약간 요즘에 숏 많이 입잖아. 길지 않게 또 숏 해가지고.
어.
근데 되게 편하게 막 요즘 계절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도 이런 게 하나 필요했거든. 근데 이것도 얼마 주고 샀냐면 삼십구만 삼천 원.
사십만 원에?
<laughs> 네. 또 하나는 버진울 코트. 막스마라 코트야 뭐 워낙 유명하지. 그래서 딱 카멜색 막스마라 색깔 샀는데, 이제 이게 아울렛에 들어갈 때는 정아, 이게 막스마라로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보면 인트렌드라고 다른 라벨을 달, 달고 들어가는 게 그들의 정책이야.
어. 음. 음. 음.
어, 막스마라, 막센코, 막스포츠 이런 것들이.
아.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막스마라를 달고 있는 것도 있어. 어떤 거는 그거를 잘 알고 사셔야 되는 거고, 막스마라 같은 경우에는 reorder 제품들도 있거든.
음.
근데 되도록이면 사실은 본 제품을 사는 게 좋긴 한데, reorder 제품은 왜 reorder냐 하면은 그러니까 인기가 있었던 모델이어서 다시 reorder로 만드는 거거든.
음.
그런 경우에는 살짝 원단이 살짝 바뀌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내가 구입해 본 결과, 내가 경험해 본 결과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많이 차이가 나는데 차이 안 나.
아. 응. 응.
거의. 어, 그래서 괜찮아.
오.
그리고 이 가격대면 충분히 <laughs> 괜찮아. 그래서 코트 두 개를 내가 백만 원을 안 주고 산 거지 지금.
어. 그 앞에 그 보테가 그건 뭐야?
아, 보테가 이거는 어, 여름에 신을 <laughs> 이거 이거 어, 십구만 구천 원.
어. 일단 가격부터 말해봐. 미쳤다.
보통 내가 배, 보테가 사이트 들어, 우리나라 사이트 들어가서 봤더니 샌들이 있는데 보통 백삼십만 원?
미쳤다. 당연하지. 누가 보테가를 십사만 원 주고 사.
어, 그리고 조금 <laughs> 어, 보통 그리고 또 좀 가죽이 많이 들어갔다? 아니면 좀 디자인이 좀 독특하다면 백팔십만 원대더라고. 근데 요거는 물론 아울렛 제품이기는 해. 그리고 일 년이 됐거나 이 년이 된 제품인데 또 그 중에서도 이 년이 됐다 할지라도 특별히 더 할인을 많이 하는 것들이 있고 너무 예쁘지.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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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칼라도. 가죽도 너무 좋고 이 바닥도 이렇게 다.
미쳤다.
음.
언니, 나 이제 화, 이쯤, 이 정도 되니까 화가 날라 그래.
<laughs> 너는 백화점 가서 막 지르더라 그냥.
와, 나 진짜, 아니, 나 솔직히,
어, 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우리나라 브랜드 막 샌들 같은 거 그냥 막 지르고 오더라. <laughs> 음.
아니, 내가 언니랑 조금 덜 친했을 때 식당 가서 신발 벗거나 외투 걸어놓으면 다 명품인 거야.
어, 어. <laughs> 어. 아, 내, 내가? 어, 어.
백화점 일, 이 층에만 있는 브랜드.
<laughs>
그래서 나는 속으로, 아, 저 언니 진짜 뭐 벨트며, 벨트며 신발도 막 신는 것마다 다 명품이어서 와, 저 언니 진짜 부자다 했거든?
뭐 쇼핑 좀 쓰는구나. 어, 쇼핑 좀 하는구나. 음. 음, 음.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사는 제품도 있어.
어.
백화점 가서 정말 기분 내면서 특별한 때에. 근데 그런 거는 정말 극히 드물고 우리가 살림을 하다 보면 나한테 그렇게 막 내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루트를 아는데 그런 데 가서 돈 쓰게 안 되거든.
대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발리. 발리 신발이 정말 편해.
미쳤다.
발리 가죽이.
알아. 나도 하나 있어.
알지, 알지. 발리 가죽이 정말 편한데 그냥 이런 펌프스는 기본 스타일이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매년 나오는 디자인이어서 이렇게 디자인에 구애를 받는 게 아니라서 뭐 아울렛 사도 충분히 괜찮거든.
어. 어. 응.
그래서 요거는 얼마 주고 샀냐면 이거 싱가포르에서 날라온 거야. <laughs> 그때 막 특가로 발리 제품이 떠가지고 싱가포르 내가 옛날, 옛날에 있을 때도 보면 되게 발리 세일을 많이 했었어.
어.
음.
음.
이거는 이십일만 원.
미, 아, 언니, 금강제화보다 싸다.
음. 응? <laughs> 그래? 발리나 토즈 같은 경우에는 가죽 그냥 믿고 사잖아. 그러니까 내가 사이즈만 정확히 알면 그냥 사면 돼.
응.
어, 내 사이즈만 있다.
그래.
그리고 기본 디자인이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토즈.
뭐든지 따져보는 언니가 막 사래.
요즘에 <laughs> 옛날 베틀들이 너무 조금 이렇게 영한 느낌이어가지고 나는 사고 싶어서 막 고민을 하다 찾은 게, 음, 이 T 로고.
어. 대박. 대박. 설마 그거야?
어, T 로고. 얼마죠?
언니, 그거 얼마야?
게, 아, 이십이만 구천 원. 좀 가격이 있다.
허.
이거는 아마 <laughs> 그럴까?
언니, 그거 나한테 삼십만 원에 팔아라. 어. 언니, 진짜 나한테 삼십만 원에 팔아라.
어, 진짜? 이게 더 좋은 게 뭐냐면, 쩡아.
가죽이야?
아, 당연히 가죽이지. 당연히 가죽이 좋은, 좋은 게 뭐냐면, 이거는 내가 여기를 잘라서 쓸 수가 있어. 응, 내가 여기를 벌려갖고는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서 쓸 수 있는 디자인이거든.
아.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이거 말고도 그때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디자인들도 있었어.
지금 매장 가도 팔아.
항상 늘, 나, 늘 나오는 디자인이니까.
어.
근데 아마 매장 가서 하면 엄청 비쌀걸?
아니, 왜 가격 차이가 이렇게 나지?
<laughs> 아울렛인데다가 또 유럽인데다가 아울렛에서도 거기 셀러분들이 올리는 게 특별히 할인을 더 진행한 제품들 있지.
어. 어.
그런 것들을 올리셔.
어.
그냥 뭐 보통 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세일하네 그런 아울렛 가격 이내가 아니라 거기서 또 추가 할인이 막 들어가는 그런 게 되게 많잖아, 외국에는.
대박.
우리나라는 사실 그렇게까지 세일폭이 크지 않지만 아울렛이라고 해서 외국은 특별한 제품을 막 특별한 시기에 뭐 주말에만 몇 프로도 삼십 퍼센트 추가 막 이런 것들이 많거든.
어. 어.
그래서 그런 제품을 그때그때 올려주면 그때 딱 보고 있다 잡아야 돼.
<gasps>
그 다음에 내가 예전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던 제임스 펄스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이제 미국 브랜드인데 이거는 이제 디자이너, 제임스 펄스라는 디자이너가 만드는 옷인데 여기에 내가 저지 티셔츠를 되게 좋아해.
어. 어.
음, 특유의 그런 어떤 되게 이들만의 감성이 있어. 그래서 이너로 입기가 되게 좋거든.
음.
근데 이게 예전에는 나는 한국에서 막 그 편집샵 가면은 팔았어.
음.
sleeveless inner 같은 거 막 이런 것도 몇십만 원씩 이렇게 팔고 막 이랬었거든.
음.
근데 이 원단이 되게 부들부들하고 여름에 입기 좋고 또 하여튼 그 특이한 감성, 특유의 감성이 있는데 이제 이, 이게 막 팔만 얼마에 파는 거야.
음. <gasps> 와.
이거 좀 약간 박시하게 입으려고 좀 사이즈 크게 샀고, 이제 똑같은 디자인의 검정색.
어.
어, 약간 여기 앞에가 이렇게 브이로 파여 있어서 입으면 너무 날씬한 거야.
차이나 넥이네. <gasps> 예쁘다. 그래, 이거네. 언니가 나랑 잠깐 마트 가거나 짜장면 먹으러 슬리퍼 끌고 나왔는데도 귀티가 잘잘 나는 이유가 이거였네.
음. <laughs> 이제 약간 그런 티셔츠인 거지. 어.
어.
그 다음에 또 미국 브랜드 중에 칼라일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이거는 아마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그 약간 미국 전형적인 미국 아줌마들의 옷을 파는 그런, 그런 브랜드인데 그렇다고 막 그런 그렇게 막 촌스 우리나라의 뭐 마담 어쩌고저쩌고 이런 옷들이 아니라 근데 이제 여기 제품도 원단도 되게 좋거든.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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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언니 이거 사진 찍었던 그거구나.
어, 맞아, 맞아.
고급스럽다.
어, 그래서 가디건인데 자켓 모양으로 돼 있어요, 보면.
<gasps> 되게 빳빳해.
어, 그래서 가디건이 이렇게 약간 헐렁헐렁한 그런 핏이 아니라 이렇게 딱 자켓 같은 느낌의, 하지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래갖고 약간 스키니한 바지에다가 이거 딱 위에 입으니까 top 입고 안에다가 딱 좋더라고.
어. 어. 어, 어.
되게 날씬해 보이더라. 근데 이것도 원래 가격이 내가 잘은 모르겠지만 정상가는 모르겠어.
그래.
근데 보면은 아마 내가 생각하기에 한 사오십만 원? 십만 구천 원.
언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쏙쏙 잘 뽑아내냐?
<laughs> 십만 구천 원.
이런 거 있으면 나랑 같이 좀 사지.
어, 그러니까.
자기 혼자 샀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안해.
아, 나 진짜.
<laughs> 너 내가 쇼핑할 때 맨날 애들 때문에 막 지쳐가지고, 어, 애들 밥 주고 있고 이러느라고 내가 말을 못 시키겠더라.
어. 아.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룰루레몬. 근데 우리, 룰루레몬이 우리나라에도 많이 들어와, 지금 들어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끔 세일하는 제품들도 있긴 한데, 이제 이건 캐나다에서 직구.
어. 응, 응, 응. 응.
그래서 거기 아울렛에서 또 특별히 할인하는 시, 시즌에 산 거라서, 예, 음.
아. 룰루레몬 되게 비싸더라.
어, 룰루레몬 이런 자켓 같은 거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하지.
어.
십만 원대 초반? 십, 십오만 원 뭐, 아, 나 기억이 정확히 안 난다. 하여튼 우리 운동복들 많이 나오잖아.
짱이다.
우리나라에서 많이 나오고 뭐 있는데 정말 왜 룰루레몬 룰루레몬 하는지 입어보면 알아.
어, 어.
원단이 정말 좋고 만든, 만듦새가 정말 좋아. 이런 하나하나가, 이런 밴드 부분도 그렇고 편의를 위해서 해놓은 여러 가지 부분들도 그렇고, 왜 이렇게 룰루레몬 저렇게 비싸게 파나 했었는데 운동복을 이유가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랑 같이 이제 파우치.
음.
내가 여름에 운동할 때 아침에 공복 유산소 할 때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핸드폰 넣고 음, 넣어서 했었거든.
음. 핸드폰이랑.
예전에 이제 아디다스 거 썼었는데 <laughs> 요번에 구입할 때 같이 했어.
그래, 언니 여주 아울렛 가서 그거 그렇게 들여다봤었잖아.
어, 거기 예쁜 색깔이 없었잖아. 그 여기가 거기보다 쌌어.
어, 어.
어.
아, 진짜.
음, 그 오만 원이면 그냥 뭐 줍, 줍줍이지. 제가 저 돈을 저걸 다 주고 사나. <laughs> 하여튼 말도 안 되는 가격 올라왔고.
<laughs> 좋아, 좋아, 좋아.
타이밍이 제일 중요해. 그래서 확 잡아야 돼.
좋아, 좋아, 좋아.